최근 암호화폐 시장을 보면요. 정말 기묘한 정적이 흐르고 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업계 전체를 향해 거의 뭐 전쟁을 선포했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있잖아요.
네, SEC요. 근데 그 SEC가 갑자기 모든 공세를 멈춘 것 같거든요.
정말 하룻밤 사이에 기류가 완전히 바뀐 느낌이죠.
맞아요.
4년이나 끌어온 리플과의 그 긴 소송전도 그렇고 또 미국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를 향한 압박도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딱 멈춰섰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갑작스러운 전략적 후퇴의 막후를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SEC 내부에서 대체 어떤 변화가 있었길래 이토록 맹렬했던 crypto 전쟁을 스스로 멈추게 된 걸까요? 이 현상이 시장 전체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본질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소송 몇 개가 끝났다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 패러다임이 정말 뿌리부터 바뀌고 있다는 가장 강력하고 또 분명한 신호탄으로 봐야 하거든요. 오늘 그 변화의 동력은 뭐였고 또 앞으로 어떤 새로운 게임의 규칙이 만들어질지 집중적으로 분석해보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 모든 변화가 있기 전, 그러니까 게리 겐슬러가 이끌던 SEC 시대로 돌아가 보죠. 당시 시장에서는 집행을 통한 규제라는 말이 거의 뭐 공포의 대명사처럼 쓰였는데요.
아, Regulation by Enforcement.
네, 이게 정확히 어떤 방식이었는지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말 그대로 규칙을 먼저 알려주는 게 아니고요. 집행, 그러니까 소송을 먼저 걸어서 시장에 메시지를 던지는 방식이었습니다.
아, 규칙 없이 일단 잡고 본다. 그렇죠. 비유하자면 축구 경기를 하는데 심판이 반칙 규정을 미리 안 알려줘요. 일단 경기를 뛰게 한 다음에 갑자기 레드카드를 딱 꺼내들면서 방금 그 플레이는 반칙이었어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았죠.
와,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예측이 불가능한 공포였겠네요. 뭘 조심해야 할지조차 모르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SEC는 명확한 가이드라인 없이 이것도 증권, 저것도 증권 이러면서 수많은 프로젝트와 기업들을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가 증권인지 기준 자체가 모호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게 핵심이죠. 그러니 기업들은 엄청난 불확실성 속에서 사업을 해야 했고 결국 많은 혁신적인 기업들이 규제를 피해서 미국을 떠나는 이른바 crypto exodus 현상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런 정말 살얼음판 같던 분위기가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바뀌기 시작했다는 거군요. SEC 리더십이 교체됐죠.
네, 맞습니다. 폴 앳킨스가 새로운 위원장으로 왔고요.
그리고 업계에서 crypto mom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한 헤스터 피어스.
네, 헤스터 피어스가 crypto 태스크포스 수장으로 임명됐습니다.
이 두 사람의 등장이 어떤 변화의 시작점이었을까요?
그건 뭐 단순한 인물 교체가 아니었습니다. SEC의 철학 자체가 바뀌었다는 선언이었죠.
가장 큰 변화는 공식적으로 소송보다 규칙이 먼저다. Rules before litigation. 이걸 천명한 겁니다.
아, 순서를 바꾼 거네요.
네, 이건 게리 겐슬러 체제가 고수했던 소송을 통해 길을 만들겠다는 방식에 대한 정면 반박이자 과거의 접근법이 실패했다는 걸 인정하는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규제기관이 스스로 기존의 방식이 잘못됐다고 인정하는 건 정말 이례적인 일 아닌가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이게 단순한 정책 변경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게 SEC가 기존에는 너희는 불법이었다고 주장했잖아요.
네, 그랬죠.
거기서 우리의 낡은 법으로는 이 새로운 산업을 제대로 판단할 수 없었다고 입장을 바꾼 겁니다.
아, 기술의 발전을 법이 못 따라갔다. 이걸 인정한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패러다임의 전환이 우리가 곧 이야기할 수많은 소송들의 연쇄적인 취하로 이어지는 결정적인 배경이 되는 거죠.
그 변화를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건, 역시 리플 소송의 종결이겠죠.
그렇죠. 2021년부터 거의 4년간 이어진 정말 crypto 규제의 대서사시 같은 싸움이었잖아요.
네. 이 소송은 단순히 리플이라는 한 기업의 운명만 걸린 게 아니었습니다. SEC의 핵심 논리, 즉 거래되는 토큰 그 자체가 증권이다 라는 주장이 법정에서 시험받는 첫 사례였기 때문이죠.
만약 거기서 SEC가 이겼다면?
그럼 그 논리를 다른 모든 알트코인에 적용하면서 업계 전체를 아마 압박했을 겁니다.
그런데 결과는 달랐죠. 2023년에 리플이 일부 승소하면서 분위기가 바뀌었고 SEC가 당연히 항소할 거라고 모두가 예상했는데 2025년에 돌연 양측이 모든 항소를 취하하면서 완전히 끝내버렸습니다.
네, 맞아요.
왜 SEC는 항소를 포기했을까요? 이길 자신이 없었던 걸까요?
이길 자신이 없었다기보다는 더 싸워봐야 얻을 것보다 잃을 게 많다고 판단했을 겁니다. 이미 법원에서 토큰 자체가 증권이 아니라고 했거든요.
아, 판매 방식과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네, 바로 그거죠. 판매되는 방식과 상황에 따라 증권이 될 수도 아닐 수도 있다. 이 판결로 인해서 SEC가 모든 토큰에 일괄적으로 증권법을 적용하려던 그 만능 열쇠가 부러져 버린 셈이죠. 다른 소송까지 불리해지니까
그렇죠. 전략적으로 후퇴를 선택한 겁니다.
리플이라는 거대한 산을 넘지 못하고 전략을 수정한 거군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미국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 대한 소송을 SEC가 스스로 취하해버린 일입니다. 이건 혐의 내용도 굉장히 심각했잖아요.
네, 미 등록증권 거래소 운영 혐의였죠. 그 사건은 정말 시장에 큰 충격을 줬습니다. 근데 SEC의 공식적인 취하 이유가 아주 흥미로워요. 암호화폐 규제 접근 방식을 재정비하기 위함이라고 밝혔거든요.
그 말은 코인베이스가 잘못됐다는 말을 걷어들이고 우리 규제 방식에 문제가 있었으니 다시 생각해보겠다, 이렇게 말한 거나 마찬가지네요.
사실상의 백희투항 선언이었죠.
바이낸스 사건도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겠네요. SEC가 소송을 취하고 창팡자오 CZ는 트럼프 대통령한테 사면을 받았으니까요.
정확합니다. 결국 거래소들을 기존 증권법의 틀에 가두려던 시도 자체가 실패로 돌아간 겁니다.
1930년대 법으로 21세기 산업을.
네, 규제하려는 것 자체가 무리였다는 한계를 인정한 순간이죠. 리플 소송으로 개별 토큰을 공격하는 무기가 무력화되었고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 소송 취하로 거래소를 공격하는 무기마저 잃게 된 셈입니다.
이 두 개의 상징적인 사건을 시작으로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많은 조사들이 도미노처럼 중단됐습니다.
네, 줄줄이요.
이게 특정 기업에 국한된 게 아니라 산업 전반에 걸친 변화라는 게 느껴지는데요. 거래소 쪽부터 살펴보면 방금 이야기한 코인베이스 말고 또 어디가 있었죠?
크라켄, 크립토닷컴, 그리고 주식거래 앱으로 유명한 로빈후드의 crypto 부문까지 SEC의 조사 대상에 올랐던 주요 거래소들이 대부분 자유로워졌습니다.
아,
근데 더 놀라운 건 이런 중앙화된 거래소를 넘어서 탈중앙화 금융, 즉 디파이 영역까지 후퇴가 이어졌다는 점입니다.
디파이요? 탈중앙화 거래소의 상징인 유니스왑 같은 곳 말이죠? 거기는 정말 SEC의 다음 타겟이 될 거라고 모두가 예상했었는데요.
바로 그 유니스왑에 대한 조사가 종료됐습니다.
와,
뿐만 아니라 탈중앙화 대출 프로토콜인 에이브, 그리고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웹3 지갑 메타마스크를 만든 컨센시스에 대한 조사까지 전부 중단됐죠.
이건 뭐 SEC가 디파이라는 영역 자체를 기존 증권법의 잣대로는 규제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한 것이나 다름없네요.
그렇죠. 거래소에 이어서 디파이까지. 그럼 NFT 쪽은 어땠습니까? 한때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NFT도 SEC의 감시망에 있었잖아요.
마찬가지였습니다. 세계 최대 NFT marketplace인 오픈시, 그리고 지루한 원숭이 요트 클럽으로 NFT 열풍을 일으켰던 유가랩스.
BAYC.
네.
네. 여기에 대한 조사도 모두 종료됐습니다. 심지어 페이팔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PYUSD에 대한 조사까지 중단됐죠.
정말 놀라운데요?
근데 이 모든 사건들이 별다른 벌금이나 사업 구조 변경 요구 없이 조사 종료로 끝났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정말 엄청난 목록이네요. 이걸 쭉 듣고 보니까 SEC가 특정 기업의 잘못을 따지던 걸 넘어서 뭐랄까, crypto라는 산업의 특정 영역들, 예를 들면 디파이, NFT, staking 같은 새로운 분야에 대한 과거의 접근법을 통째로 포기했다는 선언처럼 들립니다.
네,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이건 개별 기업의 승리가 아니라 산업의 구조적 특성을 규제 당국이 마침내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낡은 지도로는 길을 찾을 수 없다는 걸 깨닫고 그 지도를 버리기로 결정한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 볼 때 투자자 입장에서 이 거대한 변화를 어떤 신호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단순히 crypto가 SEC와의 전쟁에서 이겼다, 이렇게 축배를 들기에는 뭔가 더 깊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승패의 문제로 접근하면 본질을 놓치기 쉽습니다.
진짜 핵심 메시지는 미국 정부가 마침내 암호화폐를 없앨 수 없는 하나의 산업으로 제도적으로 인정했다는 겁니다.
없앨 수 없는 산업으로.
네. 그리고 그 인정의 첫 단계가 바로 SEC의 집단적인 후퇴로 나타난 것이죠. 이제 파괴의 대상이 아니라 관리와 육성의 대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들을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 흐름을 주목해야 합니다. 첫째, 규제의 중심이 법정에서의 소송전에서 의회에서의 입법 과정으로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아, 이제 싸움의 장이 바뀌는군요.
네. 이제 시장의 규칙은 판사의 판결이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나 디지털 자산 시장 구조 법안 같은 새로운 법률을 통해 정해질 겁니다. 불확실성 속에서 눈치 보던 시대가 끝나고 명확한 규칙 아래서 경쟁하는 시대가 열리는 거죠.
명확한 규칙이 생긴다는 건 그동안 규제 리스크 때문에 시장 진입을 망설였던 거대 자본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이겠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 변화입니다. 이 모든 흐름은 불확실성 때문에 미국을 떠났거나 투자를 주저했던 기관 투자자들, 그리고 기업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죠. 명확한 법적 테두리가 있어야 들어올 테니까요.
네, 그게 거대 자본이 시장에 진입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거든요. 이미 블랙록 같은 자산 운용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출시한 것이고 그 시작이었고요.
물론 이 모든 게 긍정적으로만 보이진 않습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닐 텐데 앞으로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숨겨진 리스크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리스크는 입법 지연입니다. SEC는 한 발 물러섰지만 만약 의회에서 새로운 법안 통과가 계속 늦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래된 법도 새로운 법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규제 공백 상태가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게 또 다른 형태의 불확실성을 낳을 수 있겠군요.
네, 계속 주시해야 할 부분입니다.
혹시 미래에 다시 정권이 바뀌어서 SEC 리더십이 과거처럼 공격적으로 돌아설 가능성은 없을까요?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과거와 같은 방식의 전면전을 다시 벌이기는 매우 어려울 겁니다.
아, 한번 후퇴한 이상.
네, 이미 리플 코인베이스 사건 등을 통해 너무나 많은 법적 선례가 만들어졌고요. 산업의 규모 자체도 이제는 한 정부 기관이 마음대로 흔들 수 없을 만큼 거대해졌기 때문입니다. 되돌리기에는 너무 멀리 온 거죠.
그렇군요. 정리해보자면 SEC와 크립토 산업 간의 길고 긴 전쟁은 끝난 게 아니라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맞습니다.
소송을 통해 생존을 증명해야 했던 1막이 끝나고 이제는 제도의 일부로 편입되기 위해 규칙을 협상하는 2막이 열린 셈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제 투자자나 개발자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도 바뀌어야 합니다.
질문이 바뀐다?
네, 과거에는 이 프로젝트가 과연 SEC의 공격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었다면요. 이제는 이 프로젝트가 앞으로 만들어질 새로운 제도와 규칙 안으로 어떻게 성공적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를 물어야 합니다.
아, 생존의 문제를 넘어서 어떻게 시스템의 일부가 될 것인지를 고민해야 하는 단계로 넘어갔다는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거리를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네.
산업이 제도권으로 편입되는 과정은 분명 안정성을 가져다 주지만 동시에 탈중앙화라는 암호화폐의 초기 정신과 철학을 희석시킬 위험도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혁신과 규제, 그리고 탈중앙화라는 가치 사이에서 어떤 균형점을 찾아가게 될까요? 아마 이 질문이 앞으로 몇 년간 시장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화두가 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